안녕하세요. 빵순이입니다. 제가 드디어 대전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가는데요. 지금 출발 이틀 전인데 왔다 갔다 하는 기차표밖에 안 끊어놨어요. 그것도 오 일 전에 급하게 하다가 진짜 딱 한 장 남아있는 거 그것도 특실로 결제했거든요. 그게 아니면 갈 수가 없어서. 근데 대전에 아홉 시쯤에 도착하는 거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일찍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 가는 김에 정동문화사에 가서 줄 좀 서보려고 하고요. 친구는 오후 늦게 온다고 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대전의 많은 빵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찍어오겠습니다. 출발!
The S R T train number
이 열차는 지금 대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오셔야 돼요.
네.
모니터 한번 읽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아홉 시 삼십팔 분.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영남마트 나왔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사용 가능할까요?
인증책 구매하시나요?
아, 네, 하나 해주세요.
맛있다. 소보로 크림. 안 달고 바삭하고 달콤하고
카드가 나눠지는 경우 주문 전에 미리 말씀 주셔야 돼요. 아셨죠? 만약에 말씀
네, 밤 두 개랑요. 바닐라 카눌레 두 개, 초코 카눌레 두 개요. 네. 바닐라.
여기가 맞아요?
눈치 보지 마시고 매장
이거 작은 매워. 아, 이거? 아.
매장마다 여러 코너들이 있습니다.
어, 해, 해.
빵매대뿐만 아니라 다른 코너들 먼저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매장 안쪽으로 들어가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야, 알밤 식빵이 어떻게 사천 원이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하나에 작잖아.
입구 쪽에 줄 서지 마시고 매장 안쪽 원하시는데요. 현재 이 매장에는 샌드위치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이 안 산다고 한 사람 맞아?
나가셔서
성심당 앞.
길빵.
아, 이게 진정한 길빵. 약간 따뜻한데?
리얼 마라.
아닌가? 기분 탓인가? 먹자마자 마라 맛은 아니고
음.
그냥 맛있다. 진짜 마라탕을 빵으로 만든. 오! 얼얼해.
음.
오! 뒤에는 되게 얼얼하네.
맛있다.
오! 이야, 맛있겠다.
이야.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와, 여기 빵을 구웠나 봐, 지금.
어, 그러네. 맛있겠다.
음! 음!
맞지?
어? 속이 빵인데 면이 씹히니까 이상해. 근데 맛있어. 근데 면이 약간 자아가 없어서 더 맛있는 느낌? 물렁물렁해서 더.
씹히면 좀 그렇지.
<laughs> 음, 맛있네.
인정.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지?
난 이걸로
이거, 오케이. 오천 원, 오천 원.
가보자.
빵, 둘 다 볼펜 두 자루 되는 거 아니야?
제발. 긁어보자고.
나 마, 마지막 거부터 해야겠다.
난 처음부터 해야겠다.
어? 이거!
아, 얼굴. 얼굴이 하나잖아. 아,
어, 이거 하나면 삼 등 된 거 아니야?
어머, 그러게?
난 뭐야? 삼 등. 삼 등 당첨. 사 등 아니라 다행이다.
그러게.
감사합니다.
너무 묵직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난 꿈돌이 뭔가를 줄 줄 알았지.
나 꿈돌이인 줄 알았지.
나도.
이거, 이거 오천 원치 무슨 거야? 귀여워. 귀여워. 귀, 귀여워. 귀여워.
귀엽.
야, 오천 원짜리는 진짜 딱.
그 가격에 맞는 거예요.
아니, 이런 이쁜 거라도 차라리.
오! 그런가 봐.
폰트 뭐야?
<laughs>
폰트 뭐야?
저 첫 번째 장소.
어, 뭐야, 와, 와, 와.
우와!
음악, 미술, 연극.
앞에는 근데 왜 안 보여?
내 말이.
없는 게 없는 종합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지는 대전 예술의
그니까, 아니, 앞에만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전당과 이 모든 곳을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중단할 수 있습니까?
아,
여기에 야외 경관 또한 빼놓을 수
아이. 쌍둥이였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약 올리는 거.
집에서 먹는 그 퍽퍽한 그런 맛이 아니야. 칼국수가 기대될 수밖에 없는데.
음.
<laughs> 먹, 먹다가. 예.
에이.
순순한데 되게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여기 맛있네.
응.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헐. 어, 기대. 어. 어, 어. 어. 헉! 딸기 떨어졌어. 물 생겼는데?
어머.
어, 근데 냄새는 진짜 좋다. 물 생겼어, 근데.
잘 꺼내봐.
아, 끈적해. <laughs>
잘 꺼내봐. 원래 딸기 몇 개는 탈출해.
어. 너무 큰데? 근데 이런 거 없어? 위에 성심당.
저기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이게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내가 생각한 감성 비주얼은 안 나오네? 혹시 이거 열면 와르르 맨션 되는 건 아니겠지? 통딸기도 있고 반딸기도 있고. 음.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뭐?
어, 너. 너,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빵이!
아, 괜찮아, 괜찮아.
하! 빵! 어, 아우!
살짝.
어, 어, 어떡해. 이거 너무 옮겨. 아, 다시 붙여.
고개 넣어, 그냥. 아, 똑같아. 오케이.
어, 나머지 묻은 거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아니, 우유크림이야. 완전 우유크림. 어, 이 통 가져오길 잘했다. 어? 아! 이 통 설거지 했어야 됐는데.
어? 그냥 먹을 수밖에 없어. 음.
음!
너무 맛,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어! 엄청 맛있는데? 예. 근데 그 인위적인 단맛이 하나도 없고,
어, 담백하게 달고만.
음! 딸기도 시고 막 그런 맛 하나도 없는데? 그냥 맛있는데? 딸기가 많으니까 한 입 먹을 때마다 딸기 먹을 수 있어서 좋네.
진짜 근데 딸기 시루보다 맛있어.
아, 그래?
응.
다행이다.
우리 엄마도 맛보면 분명히 그럴 거야.
아, 그래?
응.
다행이다. 오히려 좋아였을지도. 영상 잘 보셨나요? 너무나도 즐거웠던 대전 당일치기였는데요. 빵은 전부 냉동해놓고 사실 아직도 다 못 먹었어요. 간단히 후기를 말해보자면 정동문화사 에그타르트 정말 맛있더라고요. 휘낭시에는 바라바라밤이 제일 맛있었어요. 성심당 빵은 일단 가성비가 진짜 좋고 가장 맛있었던 건 튀소구마랑 의외로 토요빵, 야끼소바빵도 맛있었어요. 요즘 또 성심당에 망고가 나온다고 해서 너무 먹어보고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먹어봤으면 좋겠는 빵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안녕.